여러분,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실 거죠? 눌러주세요, 눌러주세요. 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. 안녕하세요. 엠에이티비의 밥돌입니다. 오늘은 저 혼자서 하는 ASMR 입니다. 오늘은 저 혼자서 먹을 거예요. 오늘 먹어볼 음식은 바로 썰어먹는 솜사탕입니다. 두 개 가져왔어요. 지금부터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인 썰어먹는 솜사탕 언박싱. 어, 그 전에 tapping 한번 해볼게요. 잘 안된다. 오, 여기입니다. 잘 보세요. 일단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이쁘다. 이거 약간, 어, 이거 약간 뭐 스펀지 덩어리인데요. 제가 맛깔나게 썰어보겠습니다. 어, 긴장되는데. 내가 원하는 소리가 안 나오고 있어. 약간 솜, 솜뭉치 자르는 것 같아요. 짜잔! 되게 귀엽게 알록달록 무지개 색깔로 이쁘게 돼 있어요. 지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? 입에 넣는 순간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어요. 이거 뭐야? 아니, 씹는 소리를 들려줘야 되는데.
그냥 녹아버려가지고 입에서 사라져버리는데. 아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 머랭쿠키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좀 더 빠르게 씹어보겠습니다. 씹는 소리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다 녹아서 없어져 버려요. 사라져버려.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이번엔 더블 패티, 더블 패티다. 솜사탕 더블 패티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더블 패티 한 입에 먹는 거는 안 되겠다. 이게 입에 들어간 순간에 덩어리로 뭉쳐져가지고 덩어리로 뭉쳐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안 돼요. 이렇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에이에스엠알이 전혀 안 될 것 같아. 조신하게 한 입씩 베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너무 빨리 사라지는 거 아니야? 근데 이게 솜사탕하고 알록달록한데 솜사탕이랑 맛이 똑같아요. 특이하게 막 여섯 가지, 일곱 가지 맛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솜사탕입니다. 아, 근데 여러분들 이거 수면 양말인 거 들킨 거 같은데 이거 정말 세탁 열심히 깨끗하게 해놔가지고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. 정말 깨끗하고 청결한 수면 양말입니다. 아니, 씹는 소리가 거의 다 한 일 초 만에 없어지는 것 같아. 끝. 벌써 마지막 조각이에요.
제가 지금 소리로만 들으면은 껌을 씹고 있는 건지 솜사탕을 씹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이것도 좀 단 것 같아. 다니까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전격 목젖 ASMR. 아, 트름 나올 것 같아. <laughs> 한 통 다 먹었으니까 짜잔, 다음 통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있어요. 요거를 이렇게 빼면은 폭 하고 나옵니다. 뭔 소리지? 방금 뭔 소리 나지 않았어요? 뭐지 이거? 요거는 반통은 크게 먹고 나머지는 짜글짜글하게 잘라보겠습니다. 제가 기가 막히게 자르거든요. 일단 반을 정확하게. 어우, 완벽한 코팅. 나머지는 짜글짜글하게. 이렇게 예쁘게 잘랐습니다. 어우, yes. 일단은 여러분 잠시만요.
그래? 나 한 입만 먹으면 안 돼? 나 하나만. 야, 씨, 엄청 이쁘게 생겼네.
여러분, 양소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 입만 먹으러 왔어요. ASMR
하나만 먹고 가겠습니다. 야, 이거 장난 아닌데. 씨.
여러분, 방금 바람처럼 염소가 지나갔어요. 아무튼 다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달달하니 되게 맛있어요. 저는 얘는 ASMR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에이에스엠알은 좋은 소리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거의 저 혼자서 말하고만 있는 느낌이랄까, 느낌적인 느낌이랄까. 어, 이거 약간 수염 같은데 이제 슬슬 단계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이번에는 그 천천히 씹으면서 그 다 녹아서 없어지는 그 소리도 한번 들려드릴게요. 너무 할 게 없으니까. 사실 이게 너무 달 것 같아가지고 여태까지 제가 탕후루랑 머랭쿠키랑 막 그런 것들 많이 먹었잖아요. 그래서 혹시 몰라서 준비했습니다. 갓김치, 갓김치입니다. 갓김치. <laughs> 솜사탕에 김치가 웬 말이냐? 어? 깨알 같은 김치 ASMR. 어, 완전 제대로 익었는데요. 완전 갓김치다 진짜. 아, 좋아. 갓김치도 먹었으니까 힘내서 하겠습니다. 어머, 얘네 뭐지? 보이시나요? 이 고춧가루가 묻어있는 것 같은데 이 뭐지 얘네? 혹시 이 소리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.
와우. 자, 좋습니다. 이제 마지막 끝판왕이 남았어요. 이 거대한 녀석. 달다. 너무 달다. 너무너무 달다. 이렇게 단 녀석은 안방에 없애버려야겠어요. 이거 한 입에 갑니다. Let's go. 한 입은 절대 안 된다. 반성합니다. 오늘은 썰어먹는 솜사탕을 먹어봤는데요. 어, 그냥 솜사탕이었다. 뭐 그 정도입니다. 색깔이 이쁘고 알록달록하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